아, 왜 이래? 응, 그래. 이 새끼 눈가를. 잠깐만, 잠깐만. 아이, 아씨, 짜증나네. 오케이, 됐다. 그니까 여기 갇혔어. 누구냐, 너. 누구냐, 너. 아씨, 그래픽 너무 좋아졌는데? 어? 뭐지? 아니네. 난간 원래 더러웠네. 아니야, 벽도 이거 봐. 확실히 깨끗하잖아. 벽 깨끗하다니까. 어씨. 50층? 50층만 가자고? 몇 층인지 세고 있니? 지금 2층 내려왔거든? 지금 몇 층이야? 3층. 아, 그래? 딱 있어, 그게? 아, 갈비뼈 아파, 갑자기. 어, 그래? 50층이 나온다고? 그렇단 말이지. 알았다. 나 믿고 간다. 엄청 빨리 내려가고 있다. 아까에 비해서. 속도 장난 아니오. 어후, 진짜, 씨, 진짜, 진짜. 가자. 아니, 근데 이거 무슨 생각을 어떻게 이렇게 무서운 게임을 만들어놨냐, 사람들은. 무슨 상상력으로. 봐봐, 벽 더러워지잖아. 오케이, 스캠으로 가자. 속주로 간다! 계단 내려가기 게임.
단순하게 계단 내려가는 게임. 소리에 신경 쓰지 않겠다. 미친듯이 계단 내려가는 게임. 지하에 숨겨준 외장하드 야동 1테라를 원해서 삼촌이 숨겨놓은 야동 1테라를 찾으러 가고 있다. 간다. 아, 직바구리와 인코딩 파일을 찾아야 한다. 왜냐면 여자친구가 때문에 빨리 도망가야 한다. 가서 해야 돼. 위험하다고. 어서 가자. <clears throat> 소리지 좋고 좋아요. 빨리 갑시다. 솔직히 간다. 괜찮네. 아, 소리 이거. 괜찮네. 좋아요. 구독 갑시다. 가기 뭐 이거 빨리 간다고. 근데 아니면 진짜 인생 같은 거야. 안 생긴 것 같아. 그냥 그런 게 결핍인 사람인 것 같아. 여러분은 빠져들고 있습니다. 눈을 지그시 않고 빠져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지고 튀어나와요? 안 나오고 안 생긴 것 같아. 결핍 안 나와. 오케이, 결핍. 결핍. 그럼 최고의 방송을 하시는 건가? 오, 그러니까 확실히 최고의 갑자기 같지. 어? 아, 여기 있다. 19층. 19층 왔어. 최고의 플레이. 아, 어떻게 했지? 그 여자가 읽지? 최고의 플레이.
최고의 플레이.
19층 왔어. 김어띠. 아, 근데 나 막 약간 무서운 거 보면 마비돼가지고 몸이. 잠깐 컴퓨터 책상에 떨어뜨릴 무언가들을 다 치워놓고. 어휴, 누가 이렇게 깊게 지어놨어. 지하 20층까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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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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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아니지? 그냥 나 헛것 본 거지? 아씨, 깜짝이야. 목욕하고 싶다고? 여기 건물부터 청소해줄 생각 없니? 너무 더러워. 건물이나 치워줘. 어휴, 아씨, 불 늦게 켜줘, 왜.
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 개미는 언제나.
47층 3층 남았다. 아, 이게 놀라가지고 자꾸 클릭 눌러. 이게 화면 밖으로 마우스가 나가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가보자. 난 아무것도 무섭지. 존나 무섭지. 48층 2층 남았다. 너와의 약속 이제 1층 남았다.
1.5층 남았어. ESC 누르면 게임 꺼져. 엔터 누르라고? 왜? 야, 그래도 이거 좀 내려가 봐야지. 여기 뭐 엄청 무서운. 야, 다 왔다. 끝. 끝, 다 왔어. 너 <laughs> 오케이. 다 왔어. 아, 100층은 무리됐는데. 야, 50층까지도 이렇게 무섭게 내려왔는데. 아, 근데 나 지금 약간 마음이 놓이고 있어. 이런 반복적인 작업 때문에. 그래서 갑자기 튀어나오면 진짜 죽어버릴 것 같은데. 오늘 진짜 엄청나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아, 나를 진짜. 와우. 53층? 53층 아니었어. 23층 거의 태릉 중이야. 53층 내렸어. 이게 내 소리인가? 내 소리인 것 같기도 하고. 뭐지? 나 죽으면 시작한다. 아, 역시 마음이 안정 지금 60층 내렸는데 올라가는 59층. 나오지 말라고 나오고 영상이 게임? 나도 왜 안 나와? 아, 손님도 많으신데, 응? 빨리 계속 해줘야지. 전학생 하는데, 응? 왜 이러시냐? 죄송해요. 자, 여기서 딜 좀 합시다. 하, 즐겨찾기 추천 누르면 내려가고, 안 누르면 안 내려가고. <laughs> 빨리, 빨리, 빨리 합시다. 빨리 추천 누릅시다. 빨리. 어서 어서 누르세요. 어서 어서. 어서 어서. 한 명 한 명 눌러요. 한 명 누르면 내려가고. 알았다. 참 매정한 사람들이야. 응? 내가 이렇게 힘들게 계단 내려가고 있는데. 야, 3층 남았다. 100층 거의 다 왔어. 야, 내가 계단을 100층을 내려갔네. 휴. 아, 숨 막혀, 숨 막혀. 이거 100층에서 빵빠레 터트려주고 끝나는 거 아니야, 설마? 99층. 이게 끝이 없다 하더라고. 그 외국인이 1500층까지 내려갔었대. 근데도 엔딩은 아니었대. 100층. 그냥 내려가? 근데 진심? 아니 뭐 아무것도 안 나오고? 아이 뭐야, 이거 어제 시청자가 추천해준 건데 이거.
힐링? 힐링? 힐링이라니. 이게 힐링이 돼? <laughs> 이 사람들이 힐링 게임? 오! 예, 반갑다 친구야. 한 번 더 만났죠? 반갑다 친구야. 이거 한 번 더 당했어. 그림자 껴안기 당했어. 마음이 놓이지 마. 아, 안정감 있다. 그러니까 이게 설정이 어떻게 됐냐면은 이 주인공, 나를 납치해가지고 이 몇이야? SCP-087이라는 구역에 넣었어. 그리고 문을 잠갔어. 그래서 내가 갈 수 있는 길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길밖에 없다. 근데 그냥 내려만 가고 있어.
가자.
143층. 에어컨은 리모컨 어디 갔냐? 에어컨 좀 켜고. 에어컨 좀. 아, 게임이 날 도와주지를 않네요. 응? 이렇게 시청자가 많이 들어온 마당에 지금 할 게 없다. 할 게 없어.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려가기뿐. 가끔 반갑다 친구야 당하고. 올라갈까? 올라가도 될 것 같아. 이상한 소리 났는데? 왜지? 어디서 난 거야? 위에서 나나봐. 위에 따라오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네. 아닌가? 아씨. 아, 사람 자꿨어. 내 뒤 따라오고 있는 거 아니야?
갓게임이다 이거. 힐링 게임이다 완전. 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 있어? 야, 저거 있어. 야, 저거 뭐야? 오, 씨발, 내려가죠, 자꾸. 야, 저거 뭐야? 오, 야, 저거 나만 보고 있는 거 아니지? 어쩌라고, 그럼. 접근하면 끝난다고? 접근할까? 끝날까? 어떻게 해? 그럼? 끝이야? 나 여기까지야? 여기까지였습니다. <laughs> 야, 안 가, 왜? 가라 그래. 저기요, 삼촌, 퇴근해요. 선생님, 퇴근하시죠? 이렇게 가면 돼, 일로? 이 사이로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저거 뭐야. 무섭다. 그러면은 나는 엔딩을 만들어내겠어. 일로 간다. 일로 이렇게. 오, 씨발. 오, 미친 새끼 위로 올라다 봐. 어씨, 무서운데? 이거 뛰어넘으면 안 되나? 저거 뭐야? 아오오니야? 아오오니야? 가까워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일로 뛰어넘어가자. 오, 몸 있어, 몸 있어. 몸 있어, 몸 있어. 야, 안 보고 간다. 어? 야, 살았는데? <laughs> 야, 넘어갔는데? 뛰어넘었어. 뭐야? 뭐야, 에이. 별거 아니었잖아? 아오니를 드디어. <laughs> 아, 내가 엔딩 무시한 거야? 아, 그래? 또 끝없는 방랑길을 <laughs> 넘어간다고?
전화? 돼, 돼, 돼. <laughs> 돼. 최신폰은 되지. 와이파이, 여기 와이파이 있을 거야. 점프력. 조던급. 뭐지? 바닥에 동전 같은 거 떨어져 있었던 것 같아. 에어워크 한번 가자. 에어워크. 야, 이 정도면 너무, 오! 농구 선수 해야 되는지 않나요? 아, 후둘둘둘. 아, 반갑다 친구야. 갑자기 기습당했다. 와, 깜짝이야. 아, 깜짝 놀랐네. 아, 반갑다 친구야. 갑자기 당했어. 와. 180층. 오. 아, 반갑다 친구야. 진짜, 씨. 저거 좀 안 했으면 좋겠다. 저게 방심했을 때 진짜 짱이야. 다시 시간의 방에 들어왔다. <laughs> 아, 이렇게 잠자는 이모티콘. 아, 이거 누가 가라 그랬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응? 어떻게 된 거야? 아이고, 깜짝이야. 아, 108. 자, 일단 여기까지 왔어. 왔는데 추천 한번 눌러주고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고 가자. <laughs> 누르고 가자. 가보자. 이게 어디까지 내려가야. 씨. 그 무슨 방이야 이거? 드래곤볼에 나오는 방. 시간과 정신의 방. 응? 거기에 빠졌어 지금. 손오공이 다리 근육 이렇게 한 것 같아. <clears throat> 아유. 아, 이 방에 고든램지가 들어오셨네. 그 무서운 분 아니야. 욕하시는 분. 헬스키친. 응? 몇 층이야? 187층까지 왔어. 200층 무난하게 가게. 아? 이거 이렇게 무지막지한 게임이야? 귀신 한 번 보고.
아, 그래, 귀신이 이제 없어? 나는 사나이 중 사나이 고독의 길을 선택하는 사람이지. 나는 혼자 다니기를 즐기며 계단 내려가는 걸 좋아하지. 취미는 20층 아파트 올라가서 내려가는 것이야. 그래서 지하 내려가는 길에 끝자락이라는 이곳에 왔지. 몇 층까지 있는지 아직 지은 사람 말고는 아무도 모른다고 전해지고 있어. 근데 나는 지금 안 나와 있구만. 몇 층까지 와 있는 거야? 지금 180층이 넘는 층을. 아! 개꿀? <laughs> 와, 와, 깜짝 놀랐다. 와, 이거. 와, 스고이. 와, 씨. 이 리액션을 위해서 여기까지 달려온 거지.